세계적인 권위를 자랑하는 미국 공인 대체 투자 분석사 협회 CAIA에서 후원하고 FDP Institute에서 주관하는 FDP 자격시험에 대해 알아볼까요? FDP란 Financial Data Professional의 약자로 2019년에 신설된 금융데이터 분석 국제공인 자격증입니다. 최근 금융산업은 digital transformation으로 급변하고 있으며 빅데이터, 머신러닝, 인공지능 등 digital transformation 관련 이론 및 실무 지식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 발빠르게 대처하지 않으면 빠르게 진화하고 있는 금융산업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FDP는 금융업과 IT, 서비스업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융합되는 추세에 따라 금융기관 내 data science를 접목하는 부서에서 요구하는 인재입니다. FDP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은 금융 전문가가 data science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이며 FDP 취득은 data scientist의 기본 자질을 갖추었다는 징표입니다. FDP는 2019년 처음 실시된 신생 자격증이라 아직은 미국 중심으로 실시되고 있으나 UAE, 사우스 아프리카, 페루, 말레이시아, 사우디아라비아 등 다양한 국가에서도 응시하였습니다. 지난 세 번의 시험에서 가장 많이 응시한 국가로는 미국, 영국, 스위스, 홍콩, 싱가포르, 캐나다 등입니다. FDP charterholder의 72%는 이미 다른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가운데 53%가 CAIA, 42%가 CFA 자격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또 FDP charterholder의 38%가 asset allocator, investment banker, financial service provider, financial technology provider, 아카데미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FDP 시험은 매년 2회 실시하며 전 세계 시험센터에서 4시간에 걸쳐 진행되는 컴퓨터 기반 시험입니다. 별도의 응시 자격은 없습니다. FDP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누구든 응시가 가능합니다. FDP 시험 문항은 65%를 차지하는 객관식 75문항과 35%를 차지하는 주관식 2에서 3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FDP 커리큘럼은 9개의 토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토픽 1에서 8은 빅데이터, 기계학습 관련 이론을 다루고 있고 토픽 9은 빅데이터, 기계학습 관련 보고서와 논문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FDP 시험의 커리큘럼은 금융 및 관련 산업의 기술적 발전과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여 구성됩니다. 그로 인해 학술 논문, article을 많이 다루며 커리큘럼은 매년 개정됩니다. FDP 시험은 코딩 문제를 전혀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 FDP 시험 응시 전이나 후에 파이썬, R 등에 대한 기초 온라인 교육을 수료한 후 수료증을 FDP Institute에 제출해야 합니다.
FDP 로드맵은 간단합니다. FDP 시험 접수, FDP 시험 합격, 파이썬, R 등에 대한 기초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 수료 후 수료증을 제출하면 FDP 자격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시험 접수는 FDP Institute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등록 및 결제하면 됩니다. 간략하게 국제공인 자격증인 금융데이터 분석 전문가 FDP 자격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FDP 시험에 도전해보세요. CFA, FRM, CAIA 전문교육기관인 코스피, 이패스코리아는 시험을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최상의 커리큘럼으로 FDP 합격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